떡볶이 한 입만이네요. 6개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반갑습니다. 술이에요. 자, 오늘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삼양의 불닭떡볶이 3가지 준비했거든요. 그래서 기본 불닭떡볶이, 그다음에 까르보 불닭떡볶이, 그다음에 핵 불닭떡볶이, 이렇게 3가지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물 받아서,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이미 전자레인지 돌려놨거든요. 그래서 바로 먹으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3가지 맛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, 그거 한번 리뷰해 드리려고 갖고 왔어요. 까르보 불닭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양은 얼마 안 되네요. 개수가. 떡이 맛있다. 떡이 굉장히 쫄깃쫄깃해요. 그리고 이거는 은은하게 매우면서 부드러운 맛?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. 살짝. 맵긴 매운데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까르보 불닭이 제일 맛있을 거예요. 맵긴 맵습니다. 이것도 충분히. 물 마셔야겠다 벌써. 매워 매워. 제가 매운 거는 좀 잘 먹는 편이거든요. 저는 보통은 그냥 제 기준으로 보통에서는 조금 더 잘 먹는 것 같아요. 엄청 잘 먹는 건 아니고, 근데 맛있어요. 그 다음에는 일반 불닭. 색깔부터가 확연히 차이가 나시죠? 소스부터 한번. 확실히 약간 강렬한 느낌이 나네요. 까르보 불닭에 비해서. 혓바닥이 좀 아프네요. 벌써부터.
마찬가지로 떡은 진짜 쫄깃쫄깃해요. 근데 확실히 까르보 불닭보다는 한 단계 더 맵다. 매콤하고 혀가 좀 아픈 느낌이다. 아리 느낌. 핵 불닭 먹기가 무서워지네요. 아, 매워. 그래서 이번엔 핵 불닭. 그냥 불닭하고 비교샷. 네, 그냥 불닭은 약간 더 검한데 얘는 고추기름까지 들어가서 새빨갛습니다. 매워 보이기는 그냥 불닭이 더 매워 보여요. 왜냐면 색깔이 좀 다크해서 그런가? 일단 소스부터. 응? 뭐지? 좀 마셔볼게요, 그냥. 뭐지? 저는 <clears throat> 아, 오네. 이게 좀 늦게 오네요. 불닭은 아픈데 얘는 좀 늦게 온다. 이게 좀 매운 게 좀 어느 정도 일정 이상 매우면 약간 쓴맛 나잖아요. 그런 맛이 있네요. 약간. 그냥 불닭 떡볶이가 잽이라면은 얘는 묵직하게 들어오네요. 스트레이트로. 예. 핵불닭은. 여기다가 참치마요 삼각김밥 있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먹긴 좀 맵네요. 떡볶이 한 입 아니에요. 6개. 매운데 멈출 수가 없어요, 여러분.
핵불닭 소스가 별로야. 와, 아, 눈물이 나와. 아, 진짜 많이 먹었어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세 가지 중에 그냥 오리지널 불닭 떡볶이 여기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딱 불닭의 그 오리지널 아닙니까? 원조 소스니까 제일 맛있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순수한 차이로 까르보, 예, 역시 후첨 분말이 들어가서, 예, 크림 소스가 들어간 것처럼 꾸덕꾸덕하고 약간 꾸덕꾸덕한 느낌이 아니라 좀 더 덜 맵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었고요. 핵불닭은 제가 조리를 잘못해서 그런지 이게 약간 좀 애매한 맛이 나요. 맵긴 매운데 그냥 불닭이 더 매운 아이러니한 상황. 네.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잘 먹었고 다음에 또 재밌고 맛있고, 네, 그런 안주 가지고 와서 먹방이든 술 먹방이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, 유튜브 친구들 다음에 또 봐요. 반갑습니다. 빠잉.